열정 가득한 김가연 씨입니다. 그의 열정은 비단 미술에만 국한된 건 아니지요. 일이면 일, 운동이면 운동. 아무튼 매사에 열심입니다. 가연 씨의 이런 성격 탓이었을까요? 보통 두어 달이 걸려야 끝나는 왕초보 드로잉북을 가연 씨는 가볍게 열흘 만에 끝을 냅니다. 그렇다고 허투루 그린 것도 아닙니다. 아니, 좀 더 정확히 얘기하자면 어느 누구보다 아주 훌륭하게 끝을 냈습니다. 가연 씨의 사랑스러운 아이들 안유건, 안연우입니다. 미완성으로 남은 이 그림의 주인공 또한 연우와 유건입니다. 가연 씨는 기회가 되면 이 그림을 다시 그려보고 싶다 하지만 쉬운 일은 아니지요. 색연필 그림에 푹 빠진 가연 씨가 검정색 종이에 동물 연작을 그리기 시작한 것은 그의 가족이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할 무렵부터입니다. 근 3개월에 걸쳐 제작된 이 연작은 동물이란 하나의 테마로 꼭 10장의 그림을 그림으로써 완성됩니다. 아주 아주 멋진 생각이었습니다. 가연 씨가 유화를 시작한 건 미술을 시작한 지 꼭 1년 8개월 만입니다. 그렇다고 유화만 줄기차게 그린 건 아니지요. 사이사이 연필 드로잉으로 소묘의 기초를 계속 다져가고 있었습니다. 제인구달과 침팬지, 파키스탄 소녀의 조상도 그때 그린 그림들입니다. 가연 씨의 이런 패턴은 2022년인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연필과 유화, 색연필과 오일 파스텔을 넘나들며 본인이 원하는 것을 찾아 그려가고 있습니다. 대단히 주체적이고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럼 남은 시간 조용히 가연 씨의 작품을 감상해 보실까요?
어떻습니까? 그림이 소재부터 남다른 부분이 있지요? 자신의 세상을 구축한다는 건 예술가들의 영원한 욕망이죠. 본래 미대에 지망하고 싶어 했던 가연 씨는 애석하게도 꿈을 접어야만 했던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가연 씨는 그때 포기하면서 엉켰던 꿈의 실마리를 찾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부디 그렇게 되길 기원합니다. 취미로 그림 그리기 김가연 편이었습니다.